첫 번째 예제를 통해 가지고 한번 볼펜 써보면서 어떠한 학습을 하시게 될 건지 설명을 드리고, 물론 이제 저기 세부적인 내용들은 저희가 이제 환경 설정하고 학습을 해봐야 되겠죠. 하지만 이제 오늘 분들이 처음 JSP를 배우시게 되면서 도대체 JSP가 뭐를 공부를 하게 되고 어떠한 코드를 작성하는지를 기본 예제를 통해 가지고 한번 보시면 좋겠다. 그래서 다시 얘기하지만은 이 파트를 하려면은 먼저 HTML 코드에다가 JSP 태그들을 이렇게 집어넣게 돼요. 그래서 이제 아까 전에 앞에서 설명을 했던 HTML 기본 코드가 있다 그러면은 이제 거기다가 지금부터 설명하게 되는 이제 JSP에 관련된 태그들이 더 추가적으로 들어가서 사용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지금 작성되어 있는 예제를 보게 되면은 얘는 파일명이 이렇게 되어 있다. 이 파일명이 data.jsp 이렇게 되어 있어. 그러니까 이제 앞에서는 HTML로 돼 있다 그러면은 얘는 파일명이 JSP로 돼 있지, 확장자가 JSP. 그래서 이제 얘를 실행시키게 되면은 이제는 저희가 프로그램을 사용할 수가 있게 되는데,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예제를 통해서 어떤 거를 앞으로 학습하게 되고 어떤 거를 사전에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해봐야 될지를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보시면은 여기 퍼센트 at 있죠. 퍼센트 at 하고 이렇게 페이지로 해. 앞에서 나중에 뒤에서 학습하겠지만은 첫 번째 줄은 대부분 이제 메타 정보를 갖게 돼요. 그래서 얘는 language는 자바고 content type은 text HTML이고 character set은 내가 앞에서 그렇게 많이 강조드렸던 UTF-8, 그리고 page encoding은 UTF-8로 쓰겠다 라고 하는 걸 쓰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 한 줄은 여러분들이 한번 작성하신 다음에 크게 바꾸지가 않아. 바꿀 일이 없어요, 거기다가. 이 한 줄은. 보통 그래서 이제 메타 정보에 관련해서 페이지 메타 정보에 대해서 넣어주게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얘는 이제 텍스트 파일 HTML로 작성되면서 안에는 UTF-8 형식을 가지고 쓰겠다라고 하는 정보를 갖게 되고, 두 번째, 여기 보면은 놀랍게도 앞에서 학습했던 자바가 나오네. 자바. 퍼센트 페이지에 보면 import 나오죠. 여러분들 이제 앞에서 학습을 했던 것 같이 import, 그리고 여기 보니까 요 콤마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java util java text 해가지고 우리가 앞에서 자바에서 import 문을 썼던 거와 마찬가지로 import를 하면서 자바가 가지고 있는 다양한 유틸리티 관련된 클래스, 여기서는 이제 데이트를 포함시켰는데 또는 이제 텍스트 쪽에 symbol date format이라고 하는 것을 저희가 이렇게 포함시켜서 사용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결국 JSP라고 하는 것은 안에다가 HTML 코드에다가 JSP 태그를 사용하게 되는데 실제 코드 안에 쓰는 거 보면은 import, 그리고 아까 볼펜 써본 사람들 알겠지만은 저 안에 코드는 자바 코드를 그대로 사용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게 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여기 doc type HTML 이렇게 써 있죠. 이거 뒤에서 학습하겠지만은 얘는 HTML이 버전이 있어. 근데 HTML5의 문서로 작성을 하겠다라고 하는 정보를 주게 돼. doc type HTML 쓰게 되면은 HTML5의 문서로 작성을 하겠다라고 하는 것을 정보를 주게 되고 그 안에 보면은 앞에서 학습했던 HTML head가 있지. 그리고 이제 요게 meta character set을 UTF-8 해서 이 문서가 UTF-8로 작성이 됨을 넣어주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타이틀에 이 문서의 제목은 JSP 예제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넣어주게 되죠. 그러니까 여기까지에 있는 정보를 보면은 얘는 또 HTML이지. 그래서 이제 실제 문서는 실질적인 내용들은 다 body에서 처리가 되는데 body로 오게 되면은 여기 또 나오지, 퍼센트가. 그래서 안에 보면은 date, new 해서 데이트 객체를 생성시키고 그 다음에 new에서 symbol date format 객체를 생성시킨 다음에 string format date 해가지고 현재 이 new date, now date라고 하는 현재 날짜에 대한 정보를 집어넣고 여기 보면은 또 신기하겠지. 여기 퍼센트에 equal가 있어. 참고로 나중에 이거를 바로 학습하게 되는데 퍼센트에 equal 하면 print F를 쓴 거랑 똑같아, 저희가. 그래서 이제 여기가 현재 날짜에 대한 정보를 화면에 출력시켜 주게 돼. 그래서 지금 이 예제를 보면 알겠지만은 처음에 학습하시는 초보자분들께서 초보자들이 어렵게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첫 번째는 이 코드의 전체 구조는 어떻게 돼 있다? HTML로 돼 있다는 거지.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안에다 뭐를 집어넣었다? 자바 코드를 집어넣었다는 거지. 그리고 이 확장자는 뭘로 작성된다? JSP로 작성이 돼. 그러면 어떻게 되나? 이 페이지를 이따가 같이 환경 설정을 하게 되는 JSP 개발 환경에서 이 코드를 읽어가지고 얘를 HTML 코드로 또 바꿔요, 안에서. Servlet 코드로 바꾼 다음에 HTML 코드로 바꿔서 사용자가 이 data.jsp 코드를 요청하게 되면은 화면에 어떻게 돼? 현재 날짜에 대한 정보를 화면에 출력해 주게 돼, 안에서 코드를.